안녕하세요. 또 하루가 밝았습니다.
네, 피곤한 아침입니다.
뭐 이게 전지훈련을 온 건지 칸쿤 휴양지 아니었나요?
아닌데요. <laughs> 여기 국가대표가 오는 건줄 아세요?
아니에요? 아, 너무 힘듭니다. 오늘도 화이팅 하시죠.
화이팅!
화이팅!
코코몽 같은 역시 사람이 많네요.
휴게소에서 버림받을 줄 알았는데 무사히 잘 탔습니다.
이마 왜
거울 보지 마시고 말을 하세요. 자, 이제 치첸잇사로 갑니다.
네. 버림받을 줄 알았는데 땡입니다. 출발!
옷이 좀 창피해요. 무슨 옷을 입었는데 내려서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안녕. 여기는 오래된 유카탄의 도시 바야돌리드에 왔습니다.
예쁩니다. 알록달록.
보통 유럽에 가면은 분수에 이제 뭐 천사나 그런 게 있는데 여기는 로컬 아주머니가 물을 따라주고 계십니다.
어머. 완전 산 되게 예쁘네요.
그치.
오늘 여인의 가서 좋았겠다. 근데 어쨌든 좋았어.
꼭 이렇게 후회, 후회 연속.
<laughs>
진짜 여행에 아쉬움밖에 없는 분이신 것 같아요.
화났어요? 아니에요. 아, 날씨가 좀 많이 환상적이라서 그런 거예요.
어, 진짜 so wonderful입니다.
근데 솔직히 그렇죠.
여기 바야돌리드 광장의 벤치에 앉아있는데
벤치가 정말 특이하게 생겼어요.
마주보고 앉아서 이제 대화하기 좋습니다.
모르는 사람이랑 앉지 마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디서 오셨어요?
어디서 오셨어요?
어? 어쩌
어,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민폐를 끼쳤네요.
재규어 불어주세요.
어마어마한 재규어 장사꾼들이 있습니다. 멕시코는 재규어의 나라인가요?
여러분은 지금 치첸잇사를 보고 굉장히 날씨가 덥고 죽을 것 같고요. 여러분 꼭 양산과 쪼리는 발이 탈 수 있습니다. 멋있죠? 날씨가 오늘 엄청 죽입니다. 자.
One, two, three. One, two, three. One, two, three. One, two, three. Oh.
<laughs>
The hypothesis says Mayas did it to call the rain. There is a rain god above the columns.
진료는 의사에게, 약은 약사에게 받아야 되고 사진은 한국인이 찍어줘야 되는데 너무 더워서 그런지 한국인이 없습니다.
아니 근데 요즘 서양 애들도 인스타그램 이런 거 많이 해서 잘 찍을 수도 있어.
어, 어. 하.
근데 우리가 프랑스에서 아니란 거 알았지만.
Un besito?
이제 떠납니다.
치첸잇사 투어 끝!
너무 더워서 짜오!
짜오!
너무 더워서 도망. Dos!
저 좋았어. 뭐 두 번째 하나 보다. 다음 차례가 신상욱 씨의 다이빙 순서입니다. 두근두근 두근두근. 어제 머리가 아, 이렇게 되잖아. 어때? 다이빙한 소감이 어떠신가요?
무서워요.
쫄고 쫄고.
손바닥이 아픕니다.
그러니까 이거 아프다니까? 내가 수영을 하면 수영은 할 수 있지?
수영할 수 있지.
가, 무조건 가라앉는 건 아니지?
안전, 아, 어, 그치.
수영을 잘하면 뜨는 거지?
어. 맥이랑 하는 수영 어떠세요?
어, 좋네요. 물도 깨끗하고. 메기가 깨끗한 데 사는 애가 맞나요? 아닌가요? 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는 세노
후비고 후비고 아니고 후비구입니다.
세노테 후비쿠란데 납치돼 있습니다.
어딘지도 모르고 원래 딴 데 가기로 되어 있었는데요. 이 구라치고 여기 데리고 왔어요, 사람들이.
이상한 세노테에 갇혀서 집에도 못 가고 이십삼 분을 더 기다려야 되는데
여기서 두 시간을 썼어요, 여러분. 이게 말이 됩니까?
한국인 당연히 한 명도 없고요. 한국인뿐만 아니라 그냥 사람이 없습니다.
확실히 한국인이 많은 데가 유명한 데 맞는 것 같습니다.
음, 그렇다고 핑크 라군 가자고 하면 가실까요?
아, 안 간다고요.
사실 누구보다 갬성 인스타를 하고 싶은 한국인.
아니에요. 저희는 플라야델카르멘에서 마지막 저녁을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표정들이 안 좋은 이유는 열세 시간짜리 투어를 하고 왔기 때문입니다.
전 표정 좋은데 지금 저 얼굴 못생겼다고 비난하시는 거예요? 전 표정 좋은데요? <laughs> 여러분 미소! 스마일!
표정이 안 좋은 게 아니고 얼굴이 안 좋네요.
이거 얼굴이 안 좋다는 뜻을 이렇게 돌려 말하네요.
숭하네요, 숭하네요. 스마일.
바이.
밥 먹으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짜오.
우리 이지원이 똑같은 가게에 또 오자고 할 정도로 맛있었던 곱창 타코집이다.
다 말했습니다.
오늘은 곱창 타코랑 소고기 타코 그리고 오소리 감자를 시켜봤어요. 아빠가 남기세요.
짜오.
아, 병 닫고 부수러 나왔습니다.
아, 과일 주스도 먹었어야 되는데. 호텔 가서 먹어야겠다.
과일 주스는 호텔 가서 오백 잔 먹을 수 있습니다.
아, 맞다. 거의 공짜죠?
공짜 좋아하면 대머리 됩니다. 탈모 환자 조심하세요.
아, 네. 조심하겠습니다.
자, 이제 어디로 갈까요?
저희 아초.
아, 초코?
네. 아코코아.
아, 카카오 아니야?
아카카.
아, 코코아인가?
아카카오요. 어, 왜 이렇게 시원합니까?
어, 너무 시원하다.
아, 날씨 대박스.
일단 아, 초코로 가보겠습니다.
자,
저희 집에는 초딩이 있어서 밥 먹으면 이렇게 아이스 초코를 먹여야 됩니다.
아초.
건강에도 안 좋고 돈도 많이 드는 아주 이상한 사람이지요.
아, 맛있어.
맛있어요?
이거 봐. 어제보다 좀 더 달아서 맛있어.
아,
<laughs>
달아 달아.